여주쌀로 밥맛 극대화 여주쌀 vs 임금님표. 최종 승자는 누구? 신선함의 최고봉! 여러분, 오래된 쌀 때문에 밥맛이 별로라고 고민하고 계셨나요? 이제 걱정 끝! 억만금 황금 메뚜기쌀 백미로 그 고민을 확 날려버리세요. 이 백미는 2024년에 갓 생산된 신선한 쌀로 2025년 8월부터 제조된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맛과 품질이 일품이라 여러분의 식탁에 반짝반짝 신선함을 더해줄 거예요. 후기를 살펴보면 주문하면 바로 다음날 도착하는 빠른 배송에 개봉도 간편해서 너무 좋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밥의 윤기는 물론이고 찰기가 훌륭해서 도시락이나 주먹밥에도 딱이에요. 억만금 황금 메뚜기쌀 백미로 새로운 신선함을 지금 바로 느껴보세요. 임금님도 반한 그 맛! 임금님표 이천 쌀. 쌀 씻는 게 귀찮다고? 이제 그럴 걱정은 끝! 이 쌀은 이미 깨끗하게 씻어져 있어. 번거로운 과정 없이 바로 요리할 수 있는 신세계야. 경기도의 신선한 2024년산 백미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편리함과 품질을 동시에 잡았어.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니 씻어나온 쌀 덕분에 밥 짓는 시간도 줄고 윤기와 찰기가 살아있어 가족들 모두 대만족이라고 하더라고. 특히 쌀알이 탱글탱글하고 고슬고슬한 식감이 유지돼서 집밥의 필수템이라며 강추한다고 해. 임금님표 이천 쌀로 요리의 품격을 한 단계 올려봐. 지금 바로 경험해보자. 여주에서 온 신선함, 진상미로 밥상의 변화를. 매일매일 밥을 지으며 신선한 쌀의 맛이 그리우셨나요? 이제 걱정은 그만! 농협 여주쌀 진상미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경기도 여주의 풍요로운 자연에서 재배된 이 백미는 도정 후 신속하게 유통되며 2024년산의 신선함을 담고 있어요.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상등급 쌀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고 빠른 배송과 깔끔한 포장에도 만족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윤기와 찰기가 뛰어나서 밥맛이 정말 훌륭하다는 평가가 돋보입니다. 지금 바로 사서 직접 경험해보세요.